이백십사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사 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되어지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우리의 첫 시간 이 새벽에 우리를 깨우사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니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매일 또 큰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받은 은혜 잘 간직하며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것들 삶에서 그렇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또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자, 기도의 자리를 믿음으로 지키는 귀한 성도님들, 그들의 심령 속에 날마다 하나님 천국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가정과 자녀들과 생업과 하나님 걸어가는 걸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고삼을 비롯한 여러 시험을 준비하는 청년들과 취업준비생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나라와 민족 또 이 지역과 교회와 가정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고 늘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심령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통독하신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입니다. 신약성경 이십육 면 마태복음 십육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말씀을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달지 못하느냐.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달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천하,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믿음의 고백합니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장사 지내고 부활하여 새 생명으로 살고 있다. 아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 욥기서 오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육십오 면 욥기 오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이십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 절 읽습니다. 너는 부르짖어 보라. 내가 응답할, 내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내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내가 내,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고 성문에서 억눌리나 구하는 자가 없으며 그가 추수한 것은 주린 자가 먹되 덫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느니라. 재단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coughs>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에도 어두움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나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니라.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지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네가 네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네 우리를 살펴도 잃은 것이 없을 것이며 네 자손이 많아지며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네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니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 올림 같으니라. 같이 봅니다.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아멘. 예.
예, 욥기 오 장 말씀을 읽었는데, 예, 어제 살펴본 사 장에 이어서 이 엘리바스가 욥에게 하는 충고입니다. 자, 욥기 말씀을 좀 이해할 때 여러분 가지고 계신 매일 성경, 항상 매일 성경이 이제 이 개월에 한 번씩 나오는데 그 새로운 본문을 다루기 전에 그 전체의 본문 그, 그 각 권을 어떻게 볼 것인가라는 에, 그런 에, 도움 글이 있어요. 매일 성경에 욥기 어떻게 묵상할 것인가. 매일 성경 그 보면 이십이 페이지에서 이십칠 페이지에 나오는 그런 내용인데 여러분 그걸 좀 읽어보시면 욥기 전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 거기에 나오는 내용 중에 욥기에는 예, 특별히 이제 크게 두 가지 지혜를 다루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하나는 뭐냐면 규범적 지혜, 예, 규범, 규범적 지혜고 또 하나 다른 것은 반성적 지혜입니다. 자, 규범적 지혜는 뭐냐면 하나님이 창조 때부터 만들어 놓으신 그런 어떤 규범, 법칙, 그것을 이렇게 그 반복되는 법칙을 아는 지혜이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아침이 되면 해가 떠오릅니다. 이건 항상 그러하죠. 불변의 법칙입니다. 봄이 지나면 여름이 오고 가을이 지나면 겨울이 옵니다. 그리고 바다는 하루에 두 번씩 어떻게 해요? 두 번 밀물과 썰물 현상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이 창세 전부터 그렇게 딱 이렇게 불변의 진리로 자연 법칙 가운데 새겨놓으신 하나님의 그런 법칙입니다. 자, 그런 것들을 잘 연구하고 깨달는 게 규범적 지혜다. 그래서 우리, 어, 우리 조상들은 그러한 자연현상을 잘 관찰하고 연구해서 그 음력이라는 것, 거기 음력에 맞춰서 농사도 짓고 뭐 어떤 일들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이 규범적인 지혜를 아는 것, 그것이 하나의 지혜고 그것을 다루는 것이 잠언이죠. 잠언은 규범적 지혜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하라, 자녀를 어떻게 양육하라, 뭐 그런 부분들이 나오죠. 자, 반면에 이 반성적 지혜를 다루는 성경이 욥기입니다. 욥기. 자, 반성적 지혜라는 것은 규범적 지혜와는 좀 반대되는 개념이죠. 그러니까 규범적 지혜, 어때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러니까 늘 불변의 어떤 그런 이 법칙에서 예외되는, 그거에서, 그것으로는 설명이 되지 않는 예외 조항을 아는 것이 반성적 지혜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창조 세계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 큰 차원에서 보면 인과응보의 그런 이 원리로 예, 설명이 되지만 이거 하나로 모든 것을 다 설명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그것을 다루는 것이 욥기의 반성적 지혜죠. 이 반성적 지혜를 잘 보여주는 인물이 바로 욥입니다. 욥처럼 아무 잘못이 없는 사람에게도 고난이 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의인의 고난은 규범적 지혜로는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규범적 지혜라는 건 뭐예요? 인과응보, 권성징악, 심은 대로 거둔다, 그런 것 아닙니까? 근데 욥의 이 아무 잘못이 없는 고난은 그런 것들로 설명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왜죠? 욥이 믿는 하나님은 신상필벌이나 권성징악이나 인과응보나 뿌린 대로 거두는 그런 규범적 지혜를 초월하신 분이에요. 초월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분을, 그런 초월적인 하나님을 어느 하나의 잣대로 설명하는 것은 어렵다는 거죠. 어제 살펴본 것처럼 이 반성적 지혜의 대표적인 케이스가 욥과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모진 고난을 나 때문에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대표적인 예이죠. 자, 그런데 이 욥의 세 친구는 어디에 밝은 사람이냐면 이 규범적 지혜에 밝은 사람들입니다. 자, 그러니까 그들이 가진 이런 규범적 지혜로는 이 욥의 고난, 고난은 당연한 뭐죠? 죄의 결과라는 거예요. 그런 세계관으로 보면 욥의 이 고난은 인과응보의 원리로 볼 때 죄 때문이고, 그리고 욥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지 않았기 때문에 받는 벌이에요. 자, 그런 생각으로 가득한 그 세 친구, 특별히 우리가 살피고 있는 엘리바스가 욥에게 하는 조언은 하나하나가 어떻게 해요? 위로가 아니라 마치 상처난 그 상처에다가 소금을 뿌리는 것과 다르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엘리바스가 이 오 장에서도 욥의 그 무지, 그러면서 그 무모함을 책망해요. 자기가 지금 죄 때문에 당하고 있는 고난을 모르는 무지함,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항변하는 그 무모함, 그것을 지금 책망하죠. 자, 본문 일 절 이 절입니다. 너는 부르짖어 보라, 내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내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무슨 말이에요? 누구도 죄인인 너의 그런 부르짖음에 응답하지 않을 것이다. 아무도 욥을 돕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욥이 살 길은 뭡니까? 하나님께로 가는 거예요. 본문 팔 절이에요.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자기 같으면 하나님을 찾겠다 그렇게 말하죠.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고 신세 한탄하기보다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께 사정을 아뢰고 회개하라고 촉구하는 거예요. 회개하고 하나님 은혜를 구하는 것, 그것은 마땅한 일이에요. 우리 죄인이라는 존재론적인 그런 차원에서 보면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은혜를 구하는 것은 마땅합니다. 그런데 이 엘리바스가 욥에게 한 그 충고는 적절하지 않다는 거예요. 욥에게 적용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왜죠? 욥기 일 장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어느 다른 사람 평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야 라고 두 번이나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엘리바스는 이 고난은 죄의 결과라는 자기 신념을 지키기 위해서 욥의 상처에 계속 소금을 이렇게 뿌려댑니다. 본문 십칠 절 같이 봅니다. 볼지어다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엘리바스는 욥이 하나님께 지금 뭘 받고 있다고 말합니까? 징계받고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욥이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 뭘 받는다고요? 예, 그 징계 이후에 오는 복을 받을 것이니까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라 그렇게 충고하는 거죠. 그러면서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에 보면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주시는 복을 쭉 쓰고 있어요. 예. 엘리바스는 징계가 복된 이유를 하나님이 여섯 가지 환난에서 구원하시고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욥에게 미치지 않게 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욥에게는 의미가 없는 말이에요. 욥은 죄 때문에 받는 고난이 아니기 때문이지. 그러면서 그 뒤에 보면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집안이 평안하고 자손의 복이 임하고 장수의 복이 임할 것이다 그렇게 약속합니다. 맞는 말이에요. 엘리바스의 말은 틀린 말이 아니에요. 그러나 이 확신도 지나치면 교만이 될 수 있죠. 교만이 될 수 있어요. 엘리바스는 이 자신의 의와 지혜, 자신의 어떤 이 눈으로 볼 때 그 자신의 의와 지혜 때문에 지금 너무 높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너무 높이 올라가 있어가지고 지금 땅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욥을 품을 만한 그런 사람이 못 된 거예요. 엘리바스는 욥의 자리로 내려가서 그를 헤아리는 마음이 필요한데 그러지 못했어요.
근데 자칫 우리도 이 어려운 사람, 고난 중에 있는 사람을 엘리바스처럼 위로할 때가 있, 있습니다. 야, 우리가 대놓고 말하지 않지만 속으로 야, 저거 쟤 때문이야. 저 뭔가 우리가 모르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지금 저 고난 받는 거야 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낙인 찍거나 아니면 우리가 아, 괜찮아요, 하나님이 다 도와주실 거예요 라고 어떻게 보면 영혼 없는, 진정성이 없는 그런 말을 쉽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참 위로라는 것이 어려운 거죠. 그러나 우리, 우리의 영원한 위로자 되신 예수님은 어떠합니까? 우리의 입장과 우리의 어떤 고통을 백 퍼센트 이해하시는 분이시죠. 왜냐? 그분이 무한하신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이 육체를 입고 오신 유한함이 되신 그 자체가 이미 우리의 인간의 입장과 고통을 백 퍼센트 이해하신 거죠. 무한하신 분이 유한이 되었다는 그 자체가 그런 의미를 품고 있죠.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같이 읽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이 원래 하나님의 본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되셔야 하지만 오히려 자기를 내려놓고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인간이 얼마나 악한 존재인지 아세요. 그래서 그분이 직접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걸 예수님이 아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죠. 뿐만 아니라 인간은 악하면서도 약합니다. 인간은 얼마나 약한지 잘 아시죠? 참 강한 것처럼 큰 소리 치지만 약하디 약한 존재가 인간입니다. 때로는 그 누군가 무심코 던진 그 말 한마디를 때문에 가슴에 큰 상처가 생기고 그것이 평생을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인간의 그런 악함과 약함을 잘 아시고 나를 위해 죽으신 거죠. 십자가의 죽음만이 인간의 약함과 악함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길이기 때문에 주님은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웃의 진정한 위로자가 되려면 누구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 예수님의 심장을 우리가 이식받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낮추어야 하죠.
왜냐? 진정한 위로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하시기 때문이에요. 나는 그에게 그 주님의 마음, 주님의 위로를 전달하는 통로예요. 권면하고 충고하기 전에 고난받는 사람을 진심으로 위로하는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우리도 얼마든지 엘리바스와 같은 그런 실수와 잘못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평생 예수님 닮아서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복되게 하는 그런 자들로 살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제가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하고 또 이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백십사 장 우리 사 절 찬송하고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수요일입니다. 교회와 전체 사역자들, 또 수요 오전 예배, 그리고 저녁에 있는 다니엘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고삼 수험생들 이제 수능 얼마 남지 않았고요. 또 수시, 정시, 또 각종 고시와 또 시험을 준비하는 우리 취업 준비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 안에 여러, 여러 연약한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또 추워지는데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 건강을 위해서, 우리 환우들의 또 영중의 강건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또 이스라엘, 하마스 간의 전쟁이 속히 종식되도록, 신천지 모든 이단과 무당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백십사 장 우리 사 절 찬송합니다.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우리 주의 이름 크게 두 번 외치시고 우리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밤에도 밤에도 하나님 은혜로 편히 쉬게 하시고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 주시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신 선물 한 번밖에 없는 이 하루를 하나님 주신 시간과 물질과 건강과 재능을 의미 있고 가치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에 드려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귀한 기도의 동역자들, 저들의 무릎이 강해지게 도와주시고 저들의 기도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저들의 기도 영역이 하나님 넓어지게 하시며 기도의 영성이 깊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사 하나님 아버지 땅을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야 될지.